안녕하세요, 다온티비입니다. 오늘은 전기공 이 에피소드는 흔히 말하는 노가다 현장의 전기공사 현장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현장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드디어 세 번째 이야기가 시작됐습니다. 일한 지는 꽤 됐는데 영상을 찍다 보니 뭐랄까 매일 출근하면서 챙겨야 될 것도 좀 늘어나고, 뭐 밥 먹은 다음에 또 그러고, 평상시에 일할 때 안전모는 늘 썼지만 사용하던 안전모에 액션캠을 달고 다니면서 어, 살짝 피로감도 좀 더 있고 여러가지 좀 불편한 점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또 퇴근하고 나서 오늘 무슨 일을 했나 하고서 영상을 보면서 어, 또 하나 못 봤던 것들, 그리고 또 아, 뭘 더 해야 되겠구나 라는 부분들을 또 공부하게 되네요. 아, 그러면 이제 옷을 갈아입고 두 번째 영상을, 아니죠, 이제 본격적으로 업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영상 세 번째인 이 날도 뭐 앞선 영상과 동일한 작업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어, 그라인더질로, 그러니까 그라인더에 다이아몬드 날을 껴서 이제 벽을 커팅하고 나면 제가 올라가서 이제 열심히 브레카를 이용해서 벽을 열심히 털어내죠. 이렇게 배관 길이를 내고 난 다음에 여기에다가 배관을 매입하고 박스를 묶고 고정을 합니다. 뭐 늘 같은 일상을 하고 있는데, 어, 저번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이 전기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이 까대기 작업이 굉장히 드문 일인지라, 음, 굉장히 드문 일이고 다들 하기 싫어하는 일이지만 어쩌다 보니 저희 팀에서 이걸 하고 있네요. 아, 그래도 이제 조금만 더 하면, 어, <laughs> 목표치가 거의 다 끝나가요. 아마도 오늘 작업이 끝났으니까 내일 하루만 더 하면 이제 더 이상 까대기 작업은, 어, 없을 것 같습니다. 뭐 까대기 다 끝나고 나면은 이제 이 부분들을 이제 몰타를 이용해서 이제 다시 땜빵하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 작업은 어차피 뒤쪽에 공정이니까 그때 할 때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 또 노하우가 어떤 게 있는지 어, 이런 부분들을 기록해 볼까 합니다.
아, 영상을 찍으면서 뭐 원래 목적이었던 제 아내한테 이렇게 영상을 보여주고 내가 도대체 나가서 무엇을 하고 지내다가 오는지, 어, 요즘 생생하게 좀 잘 알려주고 있는 것 같아서 초기의 목적을 달성한 것 같습니다. 사실 퇴근하고 와서 이렇게 영상 편집하고 녹음하고 자막 넣고 이게 굉장히 피곤한 일이거든요. 하물며 이거를 다 하고 나면 전기 기능사 공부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정말 많은 노력을 영상에 기울이지 못하는 게 항상 아쉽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관심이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이 전기 기능을 하고 있는 전기공에 대해서 말이죠. 적어도 이 영상을 찾아보고 있는 사람이라면, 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뭐 전기 기술자이거나 아니면, 어, 여러 가지 직업을 찾다가 어떻게 이 영상을 보게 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해요. 음, 전기 기술자는 제가 단언하건대 모든 건설 직종에 있는 공종들을 다 합쳤을 때 그 어떤 공종보다도 가장 재미있고 즐거운 일이긴 합니다. 하지만 그만큼 공부할 것도 되게 많아요. 왜, 그, 사용하는 부속도 제가 공부할 때 기억으로는 이만 가지가 넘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어, 처음에 이제 전공이 되기 위해서 꽤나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되는 일임에는 분명히, 분명합니다. 특히나, 음, 요즘 현장을 이제 가서 보면 제가 처음에 전기를 시작했을 때도 느꼈던 거지만, 어, 실질적인 진짜 기술자분들, 그러니까 사수, 제사수급들, 어, 그분들의 경력이 보통 이십 년에서 삼십 년 정도 되시는데, 연세가 이제 육십 대가 되셨거나 육십이 넘으시거나 이 정도의 이제 나이가 되셨어요. 이제 곧 은퇴 시기가, 어, 됐다는 말이죠. 저희가 육십 세가 되면 그 정도보다 더 오래 일을 할 수 있겠지만, 여튼 지금의 사수급들의, 어, 신체 나이로는 이제 곧 은퇴를 하시는 게 맞을 것 같기는 해요.
게다가 일 군 기업에서는 어, 육십 세로 올라갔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오십오 세 이상은 이제 현장에서 근로자로 이제 취업을 안 시켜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일 군 업체에서 밀려나시면 이 군, 삼 군, 그리고 이제 아예 지방 딸딸이 공사까지 이렇게 쭉 내려오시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큰 현장에 가서 보면 어, 주축을 이루고 있는 분들이 아직도 오십 대, 육십 대의 그 메인 사수급들이시고 그 밑으로 이제 따라가고 있는 분들이 사십 대가 조금 있지만 전체를 백분율로 나눴을 때 메인 기술자들, 그러니까 지금 육십 대, 오십 대 기술자들이 그래도 전체 인원의 제 생각에 오십 퍼센트는 차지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사십 대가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그리고 삼십 대가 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되는 것 같고 이십 대는 정말 찾아보기 힘듭니다. 저도 이십 대 때부터 했지만 저 때도 굉장히 이십 대는 드문 케이스였고, 어, 이거는 시간이 가면서 해결될 거라 생각했지만 오히려 더 시간이 갈수록 반대의 상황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전기기술자는 사실 다른, 그러니까 외국인 노동자들을 이렇게 대체할 수 있느냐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사실 대체가 불가능한 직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단순히 힘을 써서 할 수 있는 일도 아니고 한국에서 전기기술자로 일을 하려면 어, 기능뿐만이 아니라 의사소통도 분명히 할 수 있어야지 기술이 올라가고 실력이 쌓일 수 있기 때문에 전기기술자는 대체가 불가능한 특수한 직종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단점이라고 하면 인건비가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죠. 이게 가장 큰 단점이긴 하지만, 어, 하지만 시간이 좀 지나서 예컨대 앞으로 오 년, 좀 길게 봤을 때 십 년 정도 지나고 나서 지금의 메인 사수급들이 모두 은퇴를 하고 난다면 아마 건축 현장에서 특히 전기 파트에서 그 전공을 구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혼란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때가 되면 기술자의 숫자가 적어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기술자들의 인건비도 굉장히 대폭 상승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아쉽게도 지금은 전체 건설업에 있는 직종 중에서 전기 전공이 타 직종보다 단가가 제일 저렴해요.
대신에 음, 좀 오래 꾸준히 일을 하기는 하죠. 예를 들어서 어, 아파트 현장 하나를 시작했다라고 하면 땅을 팔 때부터 그리고 모든 등을 다 켜고 하자를 볼 때까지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아파트의 시작부터 끝까지 다 있기 때문에 전기 이렇게 직영으로 들어가게 되면 거진 삼 년 정도의 시간을 한 현장에서 보낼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고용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유지가 될 수 있다는 말이죠. 건설업에서 일하면서 이 고용의 안정성이 확보가 되지 않아서 중간에 놀거나 그래서 이 흐름이 끊겨가지고 좀 많이 생활이 불안정해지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지만 전기 일을 하면서는 이렇게 생활이 불안정하거나 하기가 물리적으로는 좀 환경적인 요건에서는 굉장히 좀 어려운 일이에요. 내가 열심히 일하고 내가 성실하기만 하다면 끊임없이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공정 중에 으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 내가 몸을 좀 써서 일을 하고 싶고 그래서 어, 건설업을 해보고 싶다. 건설업에서 이렇게 일을 해보고 싶은데 어떤 공정이 있고 그럼 그 공정 중에서 어떤 일을 내가 해보고 싶은가를 진지하게 잘 생각을 해보고 나서 이 업에, 건설업에 들어오면 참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좀 되고 싶어서 이 영상을 이렇게 찍고 녹음도 하고 있는 건데, 혹여나 뭐 궁금하신 사항이 만약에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최대한 많은 부분을 알려드리려고 할 생각입니다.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을 주자면 타 전공과 다르게 전기 그 공들은 본인이 노력만 하고 공부만 하면 자격증 취득을 꾸준히 해서 더 레벨업을 시킬 수가 있어요. 단순히 내가 현장에서 몸만 써서 일을 하고 싶다라고 하더라도 뭐 기능사 따고 뭐 공사기사 따고 기능장이 되고 이렇게 점점점 단계가 올라가면 그 자격증으로 나중에 회사를 차릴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 자격증으로 이제 내가 음 수주를 할 수가 있어요. 공사 같은 걸. 그래서 어떤 회사에 취업을 해서 그 자격증으로 공사를 따고 그것만 따로 해서 팀으로 돌아다닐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렇게 가지치기를 해가, 하면서 나갈 수 있는 시스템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만약에 혹여나 여러분들 중에 건설업을 해보고 싶다면 단언컨대 저는 전기를 추천합니다. 꼭 전기를 하세요.
오늘은 제가 주절주절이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훌쩍 지나가 버렸네요. 내일은 또 새로운 공정들과 함께 새로운 이야기들과, 이야기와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